별들의 매매리그 순위 보겠습니다. 1위는 박승용 전문가입니다. 6.9% 수익률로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위는 조용구 전문가로 수익률은 소폭 후퇴했는데요. 하지만 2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3.39% 수익률입니다. 3위는 김정수 전문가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1.57%의 수익률. 4위는 이현용 전문가로 0.36%의 수익률을 기록 중입니다. 이어서 5위에서 8위까지의 순위 보겠습니다. 5위는 송기현 전문가입니다. 손실폭이 확대가 됐지만 순위는 두 계단 상승했습니다. 2.50% 마이너스 수익률입니다. 이재호 전문가 손실폭을 많이 키웠는데요. 4.56% 손실 구간입니다. 순위도 한 계단 내려앉았습니다. 7위는 이승준 전문가, 그리고 8위는 김석철 전문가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100일 동안 100% 수익률에 도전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별들의 매매리그 시즌4 전문가들의 리그를 미리 볼 수 있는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이 중에서 3위를 차지하고 있는 김정수 전문가 만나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전문가들 중에서 가장 매매 회전율이 낮은 전문가예요. 좀처럼 매매를 잘 안 하시는데 비중 조절만 지금 하시는 중인 것 같아요. 매매 어떠셨습니까?
네, 지금 지수보다도 이 종목들에 대한 이 변동률이 너무 심합니다. 이게 7% 상승하다가 그 다음날 하한가 가는 기업들도 부재 상당히 좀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반대로 좀 강세 흐름 좀 보이고 있는 종목들도 좀 돌발 악재가 좀 나와가지고 좀 급락이 나오는 이런 경우도 좀 나오고, 또 반대로 좀 잘 가던 주식이 갑자기 60일선 테스트를 하는 이런 흐름들이 전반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포트를 좀 구축을 하는 데는 좀 핵심을 좀 여기다 두고 있습니다. 일단은 내년도 1분기 1월달, 2월달 이때까지 어떤 기업의 실적 자체가 확실히 좀 turnaround 되는 기업들 위주로만 일단 포트 중심을 좀 이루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정배열된 주식들만 있어서는 안 되고 역배열된 주식들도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부분도 좀 실적이 돌아서는 기업들 위주로 좀 매수 자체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익 모멘텀을 가장 중요하게 보시면서 종목을 선택을 하시는군요. 어떤 종목 가지고 계신지 보유 종목 보겠습니다. 김정수 전문가의 보유 현황입니다. 지금 현재 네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나항공 24% 비중 싣고 있고요. 삼성 SDI 역시 26%가량 비중입니다. SK케미칼 그리고 주식회사 LG 이렇게 네 종목이 현재 보유 종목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눈에 띄는 종목은 지금 삼성 SDI예요. 어제 많이 <laughs> 놀라셨을 것 같아요. 과징금 부과 소식이 전해지면서 아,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고민하셨던 우리 투자자분들도 많으셨는데요. 자, 이 종목은 계속 가져가실 계획이신가요?
저는 어제 아침에 급락하자마자 더 담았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 뭐 자동차 섹터도 이제 11월 5일 날 제가 이제 저점에 편입을 해서 계속 가져왔었던 이유가 뭐였냐면, 그래도 이제 연비 문제로 상당히 좀 쇼크가 있었고요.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전에 이제 애플 소송건과 관련돼 가지고 이제 가진금, 이라기보다는 약간 갚아야 되는 금액 1조가 넘는 금액이 나오면서 이제 급락세가 나왔는데 그때가 다 저점이었죠. 마찬가지로 지금 2천억이라는 부분은 이제 삼성 SDI가 연간 벌어들이는 이익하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모멘텀에 비해서는 좀 찬스로 우리가 좀 활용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가진금에 대한 부분 자체는 이렇게 이후에 시간이 지나게 되면 계속 협의가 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기업들뿐만 아니고요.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항공주라든가 아니면 수많은 기업들도 계속 연이어서 이제 가진 관련된 뉴스들이 간혹가다 나와요. 다만 이제 그 부분을 우리가 전략적으로 비중을 어떤 식으로 좀 담아가느냐가 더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불확실성은 있지만 위기를 기회로 활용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시각이시네요. 알겠습니다. 오늘의 또 체크 포인트로 오늘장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죠. 자, 오늘장 체크해봐야 될 포인트들 화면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나, 업종 기준가 LG화학 31만 4천 원, 33만 4천 원. 둘, 시장 베이시스 0.41포인트 회복 관건. 셋, 상승 하락 차별화 축소 여부. 이렇게 세 가지 체크 포인트 중에서 먼저 첫 번째 업종 기준가 LG화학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것은 무엇을 말씀을 <laughs> 하시는 건지 어제 일단은 뭐 중국 관련된 종목군들, 뭐 화학과 철강 이런 종목군들이 많이 선전을 했는데요.
네.
기준가로 표시해 주신 이 가격대는 어떤 의미인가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는 제가 선물 기준가를 제시를 해드렸고요. 257 제시를 해드렸고, 그 전주에는 이제 기아 자동차를 제가 이제 업종 기준가라고 해서 그 당시에 이제 58,500원이 돌파가 되면 순환매가 확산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자동차 기아 자동차가 그 가격을 넘어가게 되면은 나머지 시총 상위 종목들까지 이제 반등이 확산되는 구조다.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여기서 이제 기준가라는 건 뭐냐면은 제가 시장을 판단할 때 이제 기준입니다. 선물 기준가와 이제 업종 기준가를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판단을 하는데, 이거는 쉽게 말해서 이제 길목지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만 가지고서 지수를 계속 상승시킬 수는 없기 때문에 어쨌거나 시총 10위권 안에 드는 종목들이 삼성전자가 뭐 약하거나 삼성전자가 좀 강했을 때 뒷받쳐주는 주식들이 항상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보다 약할 때 항상 강해지는 주식이 있습니다. 그게 시총 12 종목 내에서 나타나고요.
거기서 출발이 됐을 때 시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크기 때문에 나머지 섹터들까지 반등이 이어지는 구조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소금 역할을 하는 게 그 뭐 중국 증시가 뭐 급등을 했다든가 아니면 그 업황이 뭐 저평가됐던 어떤 저평가라는 어떤 증권사의 뭐 레포트가 나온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좀 뉴스가 중간중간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할 때 좀 기준을 삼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LG화학은 이제는 그 화학주의 기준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국 상해종합주가지수가 바닥을 치는 흐름이 일단은 시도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게 화학주라든가 철강주가 더 이상 이제 저점을 깨는 흐름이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야지 뭐 다중바닥 형태로 가든 아니면 엉금엉금 가든 지수가 탄탄하게 좀 견조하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그 기준으로서 LG화학 자체가 31만 4천을 계속 지키면서 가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그 시청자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에 대한 체감 지수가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33만 원을 이제 넘어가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은 그때는 지금 상당수의 어떤 급락이 나오고 있는 어떤 개별 테마주라든가 뭐 코스닥, IT 부품 관련된 섹터라든가 뭐 코스피 내에서 가장 뭐 버림을 받는 주식들, 이런 주식들까지도 좀 상승 흐름이 이제 나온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뭐 중국 증시의 반등세가 연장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또 이달 말에 있을 경제공작회의에서 뭐 경제정책 방향이 좀 더 강하게 나오면 또 추가적인 부양에 대한 이야기가 또 불거질 수 있어서 과연 말씀해 주셨던 이 기준가를 LG화학이 넘어갈 수 있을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체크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시장 베이시스 0.41 회복 관건. 시장 basis가 좀 위축이 됐죠. 어제 프로그램 매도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0.41포인트, 요 기준은 어떻게 선정을 하신 건가요?
네, 그 부분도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뭐 내가 코스닥을 한다고 해서 뭐 코스닥만 보셔도 안 되고요. 코스피를 한다고 해서 코스피만 보는 건 아닙니다. 저도 뭐 우량주 쪽으로 매매를 하지만 테마주 흐름들은 항상 체크를 하거든요, 화면에. 그럼과 동시에 뭘 체크를 하냐면 항상 선물 시장과의 어떤 관계, 옵션 가격도 좀 이제 그 판단을 하면서 이제 시장을 좀 보는데 그 중간에 항상 껴있는 녀석이 프로그램이라는 녀석입니다. 근데 이 녀석이 시장에 참 많은 영향을 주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 매수라는 것이 단순히 우리가 contango나 backwardation이라고 해서 그 매수다, 매도 이게 아닙니다. 특정 숫자에 의해서 자금들이 들어오고 이것이 ETF 상품을 통한 자금들로 뻗어지는 구조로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현재 0.41에 대한 기준은 프로그램 매수가 유입될 수 있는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외국인들이 선물 포지션에 대한 매수 포지션을 만약에 강화시킨다거나 아니면은 기관들이 동참을 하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0.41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식들이 바닥을 친다거나 꼬리를 다는 흐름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체크 포인트로 빨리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체크 포인트는 이 종목에 대한 이야기네요. 상승, 하락, 차별화, 축소 여부. 주가는 올라도 종목수가 하락 종목수가 훨씬 더 많아요. 지금 코스닥 시장도 이틀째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네, 요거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숙제가 있어요. 이 참 창피하게도 이게 그래도 아시아에서 가장 견조한 실적을 보이고 있는 대한민국 증시에, 그죠?
<laughs> 네.
거래대금이 이게 뭡니까? 이 4조도 안 되는 참 부끄러운 거래대금인데 이제 빨리 이제 거래대금 정신을 차려서 시장에 참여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지금 거래대금이 이렇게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 신고가를 보이고 있다는 얘기는 나머지 주식들이 희생양이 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좀 풀어야 되는 부분 자체가 바로 이것이 아닌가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준비된 화면을 뭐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코스피 종목도 그렇고 코스닥 종목도 그렇고 12월 달에 들어가면서 코스닥 딱 한 번의 경우를 제외하고 이번 주 내내 상승 종목 수보다는 하락 종목 수가 월등히 많았습니다. 근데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 이번 주에 바닥친 주식들이 많았죠.
예.
근데 하락하는 종목들이 더 많았어요. 근데 지수는 올라왔단 말이에요. 이게 뭔 뜻일까요? 뭉칫돈들이 이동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관들이 아 이제 좀 차익실 물량 했으니까 화학주나 게임주나 너희들 싸게 팔고 이쪽으로 빨리 붙자. 이런 식으로 지금 뭉칫돈이 순간순간 이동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걸 좀 여러분들이 좀 포인트를 두시면서 자금의 흐름들이 이렇게 이동되는 걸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의도로 해서 이렇게 좀 말씀드렸습니다.
네, 일단 뭐 거래대금이 이렇게 부진할 때 주가가 바닥을 형성하는 경우가 상당히 그동안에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그런 경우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러면 매매 전략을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오늘 실질적으로 매매 어떻게 하실 계획이십니까?
네, 저는 지금 시장에 대한 반등 가능성을 좀 더 이어진다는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좀 지수선물을 기준으로 해서요. 257을 넘지 못했을 경우에 약간 경계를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넘었기 때문에 바로 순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넘었을 때는 화학주, 그 다음에 뭐 그 은행, 금융주 가운데서는 이제 은행주에 대한 추가 반등, 그 다음에 건설주, 요거에 대한 좀 매매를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화학주는 이제 LG화학을 뭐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게 우선순위가 될 것 같고요. 건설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전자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게 삼성물산입니다. 그래서 저는 확실한 걸 좋아합니다. 그 확실한 그 모멘텀이 뒷받침돼야지 설사 주가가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설사 내가 매수한 가격보다 비싸게 팔 수 있는 기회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건설주 쪽에서는 좀 삼성물산을 top pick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은행주 가운데서는 계속 악재가 나오고 있는 KB금융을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오늘 실질적으로 편입을 고려하고 계시는 종목군들이 화학과 은행, 건설주 섹터 내에서 말씀해 주셨던 그 종목군들이죠.
네. 세 종목 내에서 아마 진행이 될 걸로 보고 있고요. 이게 만약 오늘 진행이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다음 주 초반에 좀 진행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제가 은행은 악재가 나온 기업을 지금 기다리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편입하고 있는 종목들 잘 보게 되면은 이전에 뭐 호남석이라든가 기아자동차를 보게 되면은 저는 주식들이 바닥권에서는 악재가 나오는 기업들 계속 기다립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